좋구만. 냄새가 진짜 쩐다. 오, 좋은데? 그래, 이거 쪼그라들면 얼마 안 돼.
맞지? 그렇겠지?
그래.
성인 2인분임.
아, 진짜 맛있겠다.
2인분이라고? <laughs> 너무 손이 큰가 이거.
이거 누가 구노?
종류별로 가져왔어.
잘했어요.
자, 환타 먹을 사람? 없고, 콜라 먹을 사람?
오, 제로 콜라네?
없고, 사이다 먹을 사람?
없고. 사이다 먹을까?
없냐고?
저 콜라요.
도현이 콜라.
나는 사이다.
사이다.
사이다?
나, 나랑 유나랑 사이다 같이 먹을게.
나 콜라. 유나 정경 사이다?
니는 뭐 먹고 싶은데? 나 환타 먹을래.
이거, 이거, 이걸로 줄게. 아닌가?
안 좋아해.
저 다리 없어.
어, 셋이서.
진짜?
가위바위보라 한 명 빼기.
기다리. 유나, 저거 뭐, 뭐 낼 건데?
야, 짠해야지 뭐.
유나! 최선을 다해.
나는 그냥 필로 갈게.
그래, 나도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안 내면 진다.
가위가위보.
딱 빨리 1번 나야.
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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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어떻게
가위가위보. 나 2등이야.
역시, 삘이 좋아.
Good. 야, 닭다리 너무 크다, 야.
야 국물이 진짜
감사합니다.
공을 떨어.
맛있을 것 같은데.
어, 나 국물 없어.
약간 윷 많이 들어갔어.
너무 큰데?
나 마늘 좋아해 마늘.
아, 삼계탕 마늘 맛있지.
너만을
나 했잖아.
야, 유나, 니 이거 한 거 안 좋아하나?
나 마늘 마늘.
마늘?
인삼 먹어라, 유나.
인삼 단계 줬음. 유나 인삼 좋아할까 봐.
그래 건강하니까 먹어볼게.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어 조심 조심.
주연이 저거.
나와. 밥을. 어, 이거 빼고.
넣고.
어. 아, 이제 여기 빼야겠다. 이거. 이, 이 땅 얼굴.
보기만 해도 배고프다.
맛있겠다, 이거 근데. 이거, 이거 되게 맛있겠다, 지금.
어.
맛있겠다. 남은
아 여기다 후추 찹찹 이렇게 먹고 싶어.
후추.
야, 근데 마늘 좋아하는 양파가 <laughs> 개많다.
맞네.
맞네, 남은 거 양파네.
양파만 졸라 많아.
고기 여기 다 있네.
와, 야, 근데 물 차가운데?
야, 너무 시원해. 유나는 그냥 계속 왔는데.
야, 들어오자마자 땀 확 식었어. 나도 주말이야.
구름 짱 예쁨. 보여? 거의 윈도우 배경화면.
유튜브 올려줄까요? 우리 먹는 거?
Yes!
됐어.
안녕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네, 이걸 꼽을까?
오케이. 훅 꼽으면 꼽- 꼽힐 것 같아. <laughs> 괜찮은데? 여기 나중에 불꽃 합성해주자. 다시. 생일 축하합니다.
이거 맞아? 이거 이거 맞아?
생일 축하합니다.
어디 가서 우리가.